시은이네 가족 입장 박수와 함성! 자, 함성 소리 안 들립니다. 함성 발사! 자, 뒤로 끝까지 박수 박수! 자, 좋습니다. 앞에 봐주시고요. 먼 길 마다하지 않고 귀한 시간 내주신 추가경 여러분들 인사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자, 선생님들의 박수 소리에 맞춰서 오늘 주인공 시은이가 입장을 해봤는데, 자, 시은이 얼굴 보세요. 자, 한 살 먹은 친구 굉장히 이쁘죠? 귀엽죠? 깜찍하죠? 김태희랑 똑같이 생겼죠? 얘 누굴 닮아서 이렇게 이뻐요? 자, 일단 엄마 얼굴 한번 보세요. 자, 아름답고 우아하고 지적이면서 헤어, 의상, 메이크업 삼박자가 완벽하여 10년 이상 젊어지신 엄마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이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아빠 얼굴 한번 보세요. 아빠 원래 되게 잘생겼는데 지금 피곤해서 그런 거죠? 어제 잠 못 자가지고. 자, 아빠 잘생겼죠? 그러면 시은이가 아빠 닮아서 이쁜 것 같다. 박수 한번. 네. 자, 누가 봐도 친가 식구들이 이렇게 몇 분 와 계시고요. 자, 엄마 닮아서 이쁘다. 박수 한번. 자, 외가 식구들이 좀 뒤쪽으로 이렇게 좀 와 계신 것 같은데, 자, 바로 이어서 시은이 앞길을 환히 밝혀줄 생애 첫 번째 초에 선생님들 마음만 모아서 제가 대표로 불을 좀 붙일게요. 자, 첫 번째 초에 불 붙었어요. 이제는 생일 축하한다고 노래 한번 불러줄 텐데 반주에 맞춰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노래 크게 불러주셔야 돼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박수 치면서 노래 크게 불러주셔야지 엄마 아빠 서운하지 않아요? 자, 음악 나갑니다. 박수 치면서 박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시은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좀 더 크게 해주세요. 시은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다시 박수와 함성! 자, 지금 분위기 좋은데요. 조금 더 신나는 분위기로 갈 거예요. 음악 빨라지면 다 같이 박수 좀 보내주신 거 아시죠? 자, 음악 갑니다. 박수! 7, 7, 6, 7, 내 가발 다 묻었어. 자, 좋습니다. 자, 엄마 아빠 앞으로 와주시고요. 초 가까이 와주세요. 아, 죽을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후! 자, 지금부터는요, 선생님들 많이, 자, 기다렸던 오늘 생일 파티 하이라이트죠? 돌잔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뭐, 선생님들 돌잔치 많이 다니셔가지고 다 아시죠? 그러니까 간단히 설명할게요. 자, 이거 뭐예요? 연필. 공부 잘해서 돈 많이 벌라고 연필. 자, 판사봉. 훌륭한 판사 돼서 돈 많이 벌라고 판사봉. 자, 마이크 유명한 연예인 돼서 돈 많이 벌라고 마이크. 자, 이쯤 되면 다 아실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청진기 훌륭한 의사 선생님 돼서 다 같이! 어떻게 알았어, 이거 어려운 거. 자, 좋습니다. 실. 자, 오래오래 사는데 돈 많이 벌면서 200살까지 살아라고 실을 준비해봤어요. 자, 그런데 자, 여러 가지 용품을 살펴봤지만 한 가지가 빠진 게 있어요. 뭐가 빠졌을까요? 맞습니다. 자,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시간만 되면 고개를 숙이시면서 시은이 엄마 아빠랑 눈을 안 마주쳐요. 자, 나는 시은이에게 용돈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잘 들으세요. 봉투 말고 현금을 주셔야 되는데 용돈이 빨리빨리 나오려면 시은이 엄마 아빠의 사회적 입장에서 얼굴을 우리가 센치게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부 삼촌 직장 공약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돈 주라고 빨리 지갑 열고 나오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부 삼촌 현금 들고 나오세요. 자, 일어나세요. 눈치 게임인가요? 아무도 안 일어나요. 네, 여기다가 놓고 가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올해 안에 임신하세요. 네, 놓고 가면 돼요. 자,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부 삼촌 또 없어요. 눈치 게임인가요? 한 5명 나와야 되는데. 그렇죠. 아, 우리 멋쟁이 삼촌들이 드디어 출동. 오늘 자, 올해 안에 또 하시는 사업 대박 나시고요. 자, 우리 멋쟁이 삼촌들이 뒤에서 줄줄이 나옵니다. 네.
아, 좋아요. 자, 더 이상 움직일 기미가 있는 분들이 안 보이시기 때문에, 아, 우리 마지막으로 삼촌 나오시라. 아, 그렇죠. 마지막 이 구역의 챔피언은 나야. 히어로는 나야. 마지막에 또 멋쟁이 삼촌. 자, 5대5 가르마가 아주 매력적이네요. 자, 이 돈, 이 다음에 그래서 큰 부자 되라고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모아주셨는데요. 자, 엄마 아빠의 속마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도 기다렸습니다. 네, 어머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 안에 남자친구 한 명 만드세요. 네. 자, 엄마, 엄마, 큰 소리 이 많은 것 중에서 시은이가 뭐 좋았으면 좋겠어요? 돈! 알겠습니다. 아빠는 돈! 그렇죠. 네. 자, 농담이고, 엄마 뭐요? 아빠는? 아, 학창시절에 공부에 한이 맺혔던 아빠 옆에 사랑하는 내 딸 시은아, 제발 내 머리 닮으면 안 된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세상에 돈이 최고라는 엄마. 과연 돈과 연필을 한번 놓고 할 텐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아, 시은아 이거만 잡자 제발. 중요한 건 삼촌이 한 집이 또 남았어요. 자, 시은아 잡아라. 준비됐죠? 갑니다. 하나, 둘, 셋. 한번 더. 시은아 잡아라. 시작. 잘 잡으라고 박수 함성. 엄마 그거 빼. 꺼낸 거. 저거. 그렇지. 자, 시은이 선택은 자, 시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그 실 못 써. 아, 옆에! 큰일 날 뻔했어. 무슨 실을 잡니? 자, 이 다음에 커서 공부 잘해서 훌륭한 사람 돼서 돈도 많이 벌고 엄마 아빠한테 효도하는 멋진 사람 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들 기다렸던 시간, 이벤트 추첨 시간, 행운권 추첨 시간, 번호표 확인하세요. 잘 들으세요. 당첨되신 분들은 두 가지 조건을 지켜주셔야 되는데 좀 어려워요. 잘 들으세요. 5초 이내에 안 나오면 탈락. 몇 초? 더 중요한 거, 17세 이하 어린이가 나올 경우 그 엄마 아빠 불러다가 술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내보내지 말고 어른들 나오세요. 덕담도 해줘야 되고 사진도 좀 찍어야 되니까 어른들 나오세요. 아우, 세상에 시은이가 그냥 아빠를 저렇게 싫어해요. 자, 아빠가 뽑아주세요. 연필에서 돌잡이세요. 자, 엄마 아빠가 준비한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 10만원, 5만원, 7만원, 3만원 이런 거. 자, 상품권 지금부터 나가는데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5초 이내에 나오셔야 돼요. 행운의 주인공 49번. 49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간 좀 아쉽네요. 탈락. 네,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나오셔야 돼요. 자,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나다 싶으면 빨리 얼른 나와! 이렇게. 행운의 주인공 37번. 하나, 둘, 셋, 넷, 예, 좋아요. 자, 어떤 사이즈요? 아, 직장이 있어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요즘 같은 어려운 경기에 안 잘리고 직장이 있습니다. 자, 생일 축하한다고 한마디 덕담해주세요.
시은아, 생일 축하하고 아빠처럼.
네, 아빠, 아, 예, 아빠는 아닙니다. 네, 올라 사진 한번 찍으세요. 아빠 얘기를 하는 게. 아, 군인이세요? 근데 뭐 경례를 왜 이렇게 하고 있어요? 희한하신 분입니다. 군인도 아닌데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빠한테. 뭐 하는 거야? 아, 아니, 선물 그렇게 하면 안 돼. 선물 두 손을 잡고, 조금 더 위로, 조금 더 위로, 조금 더 위로, 조금 더 위로. 아, 저렇게 잘생기죠. 조금 더 위로. 그렇죠. 아주 잘생겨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자, 내리고, 하나, 둘, 엄마, 아빠, 친한 척 아빠 가까이 붙으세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이제 하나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형 가요. 끝났어요. 찍어서 가야지. 뭐 하는 거예요, 자, 하나 더. 예. 자, 행운의 주인공 92번. 하나. 아우, 재미없게 다 남자분들만 나오시네. 네, 좋습니다. 네, 올라가서, 네, 가시면 돼요. 남자는 사진 이제 안 찍어요. 자, 이번에는 돈에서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돈. 행운의 주인공은, 자, 여기에 해당하는 분이 계시면 그냥 드립니다. 나는 30살 이상의 미혼 여성인데 남자친구 없다. 선물 하나. 근데 그 여자분이 자취한다. 선물 3개. 어마어마한 혜택을 누릴 수가 있어요. 행운의 주인공 31번. 31번 하나, 둘, 셋, 넷. <laughs> 뭐 이렇게 부끄러우세요 또 여기서. 굉장히 씁쓸하신가 봐요. 뭐 맞겠죠? 사진 한번 찍어서 올라가서. 맞겠지 뭐. 사진 찍으러. 아, 절로 가요. 왜 일로 자꾸 와요. 올라가서. 괜찮아, 괜찮아. 근데 너무 민감해 하지 마세요. 어차피 이거 앨범으로 안 나와요. 어차피 그냥 찍는 척만 하는 거예요. 자, 하나, 선물 나오게 들고 하나, 둘, 친한 척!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나, 둘, 셋 하면 가지고 계신 번호표를 높이 들어서 저를 보여주시면 돼요. 자, 번호표를 높이 들어서 저 보여주세요. 준비. 하나, 둘, 셋! 예, 그 상태로 찢어버리시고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퀴즈상을 한번 낼 건데 정답 아시는 분은 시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시은 이렇게 연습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자, 문제 나갑니다. 시은이 혈액형은? A형 맞나요? 정답! 자, 이렇게 해서 연습 문제는 흘러가고요. 자, 진짜 문제 나갑니다. 시은이 진짜 생일은?
시은!
끝에!
2월 20일.
2월 20일 몇 시 몇 분? 하나, 둘, 셋. 아쉽네요. 자, 다음 문제. 자, 시은이 태어난 산부인과는? 성남 맞아요? 그렇다면 시은이를 받았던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의 성함은? 하나, 둘, 셋. 아쉽죠? 다음 문제. 시은이 태어났을 때 몸무게는?
시은!
끝에 2.28.
2.28. 2.82!
뭐라고요?
2.89!
2.89. 그렇다면 현재 시은이 엄마 몸무게는? 하나, 둘, 셋. 아, 말하면 안 돼. 싸울래? 엄마 43kg예요. 나가! 엄마 다이어트 성공했단 말이야. 자, 다음 이제 마지막입니다. 시은이는 누구 닮았을까요? 여기 여자분. 땡! 아니, 여자예요. 형, 정신 차리라고. 미쳤나봐. 뭐 장동건이야. 자, 다 나왔어 이제. 자, 정답 김태희 축하드려요. 나오세요. 네, 오케이. 자, 아니 저분한테 감사하다 그래요. 저 남자분한테. 네, 감사해. 사진 한번 찍으세요. 올라가서. 뭐 진짜로 찍지 뭐 가짜로 찍어요? 자, 하나, 둘, 친한 척! 자, 이번에는 멀리서 오신 분에게 선물 한번 드릴게요. 장거리상. 자, 가족이 아닌데 지방에서 오신 분들 좀 손 들고. 어디? 어? 동탄. 멀다. 형. 어머, 미쳤나봐. 그걸 먼 왔어? 비행기 타고 왔어요? 아, 뭐하러 와? 그 비행기 표값을 봉투에 담아서 엄마를 주고 얼마나 좋아해? 예? 빨리 가요. 지금 비행기 지금 제주도도 눈 많이 와서 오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왔대? 꾸역꾸역. 그냥 봉투나 하지 그냥. 자, 제주보다 멀다. 축하드립니다, 제주. 축하드립니다, 제주. 자, 제주 축하해요. 후! 수! 예! 형, 저 왜 춤추는데 방해해요? 어떤 사이길래 이게 멀리서 오셨어요?
직장 동료입니다.
아, 직장 동료? 제주도 사시는데 지금 저 직장, 제주도에서 지금 온 게 아니고? 그걸 지금 와요, 제주도에서 날라오는데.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제주도 말로 일로 와봐요. 자, 잘 따라 제주도 말로 해주는 거야, 방언으로. 시은아, 이 다음에 커서 재벌 2세 남자랑 만나서 시집가서 아들, 딸 많이 낳고 엄마 아빠한테 효도하면서 행복하게 살아라. 자, 제주도 말로.
시위 성공했네.
아, 정답이다. 아, 제주도 말 아주 잘 나와. 시은이 성공했네. 자, 형, 사진 한번 찍고 와요. 아니, 됐어요. 가요. 간 김에 가라고. 자, 이번에는, 자, 최연소상 12개월 미만의 아이가 여기 있다. 없어요? 12개월 미만의 아이가 있다. 없어요? 임산부. 어디? 몇 개월? 몇 개월? 4개월? 아, 9주 태어나면 드릴 거니까 전화 한번 주세요. 이렇게 태어나면. 자, 9주보다 어리다. 어저께 만든 것 같다. 오늘 만들 계획이다. 누가 내 배만 보면 임신했냐고 손 좀 물어보자. 왜 누나 왜 가만히 있어요? 누나 손 들어도 돼요. 환경입니다. 거의. 뭐라고요? 7주? 오케이. 7주보다 안 됐다. 축하드립니다. 7주.
네. 네, 사랑합니다 고객님. 우리 고객님한테는 선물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 돌잔치 할 때만 만나서 명함을 하나 이렇게 올려놨어요. 사랑합니다 고객님. 우리 고객님 올라오세요. 자, 엄마 아빠 비키세요. 방해되니까 나오라고. 비키라고. 자, 하나 둘 셋. 우리 사랑하는 고객님과 한번 찍어볼게요. 자, 같이 한번 찍으세요. 자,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네, 고객님 조심조심. 네, 돌잔치 더 플라워 MC라이또 많이 기억하시면 돼요, 고객님. 네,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엄마 아빠가 준비한 선물 다 드려봤는데 혹시나 선물 못 받아서 아쉬움들 계실까봐 답례품을 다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가실 때 답례품 꼭 챙겨가세요. 아셨죠? 네, 엄마 아빠 이제 앞으로 나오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 가장이신 시은이 아빠의 감사 인사 말씀 듣고 엄마까지 듣고 마칠게요.
오늘 시은이 돌잔치를 맞이해가지고 직장에 계신 모든 분들과 뭐 가족분들 그리고 친구분들 해가지고 다 오셨는데요. 하여튼 정말 감사드리고요. 시은이 지금도 이쁜데 더 이쁘게 키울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키우느라고 고생한 우리 엄마도 사랑합니다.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은이를 정말 사랑받는 아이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게 잘 키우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은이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많은 분들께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아빠가 도와줬지만 가장 고생했던 건 누굴까요? 엄마죠. 그래서 방금 아빠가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했는데 너무 작았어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면 엄마 이름을 부르면서 누구누구한 사랑해 하고 키스를 35번 하고 이제 모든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자, 하나 둘 셋. 입술에 뽀뽀! 아, 야, 방금 엄마 봤어요? 막 부끄러워하다가 아빠 입술 다가오니까 혀를 이렇게 내밀더라고요. 엄마 되게 개방적인데요? 야, 그 동생 금방 생기겠다. 야. 자, 이제 인사하고 마칠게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 자, 이상으로 시연이 생일 파티 마칠 텐데요. 자, 일찍 시작해서 식사를 많이 못 하셨을 거예요. 지금은 식사 맛있게 하시면서 시연이 많이 이뻐해주세요. 지금까지 MC 라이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